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팔 세대 들어서 아주 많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몰드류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오 세대에서 등장한 강철 두더지 포켓몬 몰드류는 강철 땅이라는 유니크한 상성과 우수한 스펙에 힘입어 꾸준히 강캐 반열에 드는 포켓몬입니다. 다만 육 세대에서는 한카리아스에게, 칠 세대에서는 랜드로스에게 치여가지고 좋긴 좋은데 사기까진 아니다라는 게 일반적인 평가였어요. 사실 뭐 칠 세대에선 삼십 퍼센트 포켓몬이었으니까요. 근데 팔 세대에서는 현재 한카리아스도 없고 랜드로스도 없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빅식스의 일원으로서 아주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몰드류의 스펙입니다. 종족값 총합은 높지 않지만 특공의 낭비가 거의 없어서 높은 공격 종족값을 중심으로 분배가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스피드도 엄청 높진 않지만 토게키스나 갸라도스, 로토무 이런 애들보다는 살짝 더 빨라서 위에서 행동할 일이 많아요. 다만 이 체력이 높고 방어와 특방은 낮아가지고 내구 조정을 할 때 조금 난감하긴 해요. 몰드류의 진정한 매력은 특성에 있는데요. 이 틀깨기는 상대의 방어적 특성을 무시하는 특성으로 부유 특성을 갖고 있는 포켓몬들에게 지진을 때려박을 수 있어서 전기 타입 포켓몬 주제의 땅 타입 포켓몬 앞에 대놓고 나오는 건방진 로토무 라인 담당 일진으로 활약할 수 있음은 물론 클리어 바디 포켓몬의 스피드를 떨군다던가 옹골참 특성을 갖고 있는 포켓몬들에게 일격기를 때려박는 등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모래치기 또한 매력적인 특성인데요. 모래가 깔리면 다소 애매했던 스피드를 보정받게 되므로 활약하기 아주 수월해져요. 오늘 사용할 몰드류의 샘플입니다. 먼저 틀깨기 기아베띠 형태예요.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몰드류 형태로 선봉으로 내서 상대 포켓몬의 스피드를 내리거나 스텔스록을 까는 역할을 수행해도 좋고, 선봉 말고 두 번째로 나가서 토게키스나 따라큐 같은 포켓몬을 막는 용도로 사용해도 좋으며 마지막 마무리 역할을 맡겨도 좋습니다. 그냥 쓰기가 가장 편해요. 그 기술 배치는 파티에 따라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는데 가장 정석적인 건 역시 지진, 아이언헤드, 스텔스록, 암석봉인이에요. 이 다음으로는 모래치기 형태입니다. 모래치기 몰드류는 약점보험, 생명의 구슬, 기아베띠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 생명의 구슬 형태를 사용하려고 해요. 이 주요 장점은 칼춤을 춘 다음에 하마돈이나 블래키 등을 바로 잡아버릴 수 있고 다이록으로 암흑가오 견제도 좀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주로 하마돈이나 마기라스랑 같이 내서 앞에서 걔들이 모래랑 이제 기점 마련을 해주고 몰드류가 활약하는 걸 목적으로 움직이며 이걸 모래팟이라고 합니다. 이 기술 배치는 이런데 요즘에 대타 출동 따라큐가 엄청 많아서 이 바위타입 기술로 락블래스트를 주로 채용해요. 이 따라큐는 겁나게 잘 잡습니다, 진짜로. 에, 이외에 뭐 약점보험, 뭐 혹은 뭐 기압의 띠 등등 다양한 형태의 몰드류가 더 있는데요. 뭐 구의 스카프도 있고, 이걸 여기서 다 말씀드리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니까 나머지는 블로그에 정리를 해둘게요. 참고 바랍니다. 그러면 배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상대방 루시드님 파티가 강력하네요. 따라큐 거대꽃뿌리 트릭룸 전개 가능하고, 어, 드래펄트나 토게키스 에이스번 모두 다 대면 성능 뛰어나니까 대면 전개도 할 수 있고, 이 픽시로 날먹을 할 수도 있는 파티예요. 이 픽시가 트릭 같은 걸로 토게키스 기점 마련할 수도 있고요. 음, 근데 저는 선출을 이 모래팟으로 여섯 마리 다 상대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스텔스록에 찔리는 포켓몬도 많아요. 그래서 이 모래팟 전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따라큐, 거대꽃뿌리, 트릭룸 전개 생각해서 워시로토무 낼게요. 네, 상대 선봉은 삐띠! 이게 선봉으로 나오면 기점 마련이거든요, 보통. 음... 아니 근데 뭐든 상관없어요. 일단 스텔스록 해요. 날려버리면 되니까. 아, 상대 스텔스록 이게 기점 마련이네요. 그 화염구슬 트릭하는 거. 이것도 잘못 걸리면은 되게 짜증나는 형태야, 저것도. 음... 뭐 여기서 내가 빼긴 그러니까, 예, 화염구슬 날려버리기. 예, 정찰이나 하자. 트릭. 네네. 아이고, 토게키스가 너무 좋죠. 지금 나오자마자 체력의 사분의 일이 날아가는 우리 비행기 너무 보기가 좋아요. 음, 여기서는 이거 하품할게요. 리세멸매 나쁜 음모 생각하면 날려버리기도 좋은데, 상대가 바로 다맥했을 때 하품을 걸면 너무 큰 이득이거든요. 리세멸매라도 그리고 대처할 수 있어 나 지금. 어, 에어 슬래시. 어, 이러면 날릴걸? 네네, 날려버릴걸요. 그 후에 맞았다. 되게 세네. 이게 안경인지 음, 급소 대운 초점 렌즈인지 정확하게 감이 안 오네요. 음, 뭐 여기선 픽시가 교체로 올 테니까 날려버리기. 그쵸 그쵸.
아주 기분이가 좋습니다. 이거 토게키스 말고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 정찰하게. 세 마리 다 보면은 좀 유리한데. 아, 이것도 좋아. 지금 토게키스 체력이 지금 이러면 모래바람까지 들어가서 삼분의 일 남아요. 삼분의 일. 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진짜로 토게키스한테 손도 안 댔는데. 음, 뭐, 네, 날려버리기. 에어 슬래시. 예예. 아, 이번에도 급소네. 그러면 뭐 초점 렌즈겠죠, 아무래도 이거는. 괜찮아요. 지금 이미 끝났어. 내가 질 가능성이 없어요. 몰드류 내서 다이록하면 돼. 막을 포켓몬이 없어, 이렇게 되면. 예, 다이. 광 최강. 뒤에 누구야? 아, 빨리 나와 이제. 어, 아무도 못 막아요, 아무도. 오, 따라큐. 이거 대타 출동 형태 같은데 이거 뭐 상관없어요. 다이스틸. 대타 출동이면은 내가 칼춤 추고 락블래스트 치면 되지. 다이스틸 두 번 쓰고. 오, 다맥을 하네. 이거 대타 출동이 아닌가봐요. 그냥 생구인가봐. 이게 제 몰드류에 락블래스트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대타 출동이었으면은 다이스틸 두 번 쳐서 방어 이 랭크 올린 다음 칼춤 추고 락블래스트 하면은 어우, 너무 쉽게 잡습니다. 이거 락불 몰드류가 따라큐 담당 일진이야. 따라큐가 칼춤 먼저 춘 거 아니면은 다이월. 네네. 시간 끄는 거에 불과해. 절대 못 막아요, 절대. 아니면 다이월 하고 다이알로우 하고 어, 예예. 뭐 다이월 해가지고 야습하겠다는 것 같은데 지금. 절대적으로다가 몰드류 돌파 안 됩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방어가 오르기 때문에. 네, 아이언 어, 다이월. 아우, 예, 그치, 그치. 내 다 방어가 올라서 여기서 상대가 방어를 깎았다고 하더라도 네네, 성쇄가 돼가지고 야수에 안 죽어요.
삑삑! 여기서 이제 아이언헤드 치면은 끝입니다. 광! 어! 아! 예, 예. 근데 어차피 로토무한테 끝이에요. 옆으로 안 죽어도. 마지막에 몰드류 다운 모습 어, 좋았습니다. 대전 감사했어요. 네, 와, 파티 되게 근본 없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게 아니라 이게 뭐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뭐 게라가 좋아요 지금. 엘풍이랑 메타몽만 아니면은 게라가 좋아. 선출을 어 몰드류 누리레르 갸라도스를 하느냐, 아니면 몰드류 드래펄트 갸라도스를 하느냐, 아니면 누리레르 드래펄트 갸라도스를 하느냐인데, 음, 생각 좀 할게요. 아, 몰드류 누리레르 갸라도스를 낼게요. 이게 엘풍이 기점마련 같아요 왠지. 그리고 엘풍 뭐 정 짜증나면 누리레르가 엘풍 앞에서 멸로 부르면 되니까, 예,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상대 드래펄트. 여기서 누리로 빼느냐 아니면 안봉을 치느냐, 어, 예, 예, 고민인데 굳이 여기서 안봉 칠 필요는 없거든요. 예, 그래, 아, 그냥 치자. 뭐 안봉 치고 수락하면 되죠. 뺐다가 괜히 십만 볼트 예측샷 이런 거 들어오면 짜증나가지고. 어, 화염방사 이런 뺄걸. 어, 많이 들어온다. 이거 특수형인가? 아, 생구네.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그러면 안봉 치고, 음, 도끼 부릴 줄 알았는데, 네, 여기서 그냥 지진하겠습니다. 여기서 드펄 자르면 엄청 유리해. 삼 대 이 썸만 만들면 돼요. 저는 지금 멸로 누리레가 있어가지고. 어, 빼! 누구야? 어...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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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시마사리가 뭐하는, 뭐, <laughs> 예, 뭐, 감사한 일입니다. 나한테는 되게 감사해요. 드펄 주기가 싫었나봐. 예. 지진하고요. 어, 이번에도 빼네. 이번엔 뭐야? 토게키스냐? 아, 네. 머리가 좋죠, 이거 지금 상대방. 뭐, 드펄 앞에서 내가 아이언헤드 할 수 있으니까 토게키스로 먼저 빼지 않은 거예요. 괜찮아요, 근데. 몰드류를 여기서 아이언헤드 치고 게라 일과성이 나와서 이제 게라로 밀면 돼요. 어, 교체. 이거 더시마사리겠죠? 그 더시마사리 특성이 재생력이니까 그걸로 에이치피를 채우려고. 네네네네. 어, 머리가 좋아요. 예, 안정수를 둔 거죠, 상대방은. 네.
어... 아니, 괜찮아. 근데 여기서 스텔스로 까면 돼요. 음, 난 무리할 필요가 없어 이제. 어, 교체. 트위키스죠. 네네. 됐어. 이 순간 끝났어요. 지금 계란 일관성이 나왔어. 아까 그 뭐야 드퍼리 뺐을 때부터 내가 유리했어요. 음, 뭐 이거는 아이언헤드. 난 무리 안 해도 그냥 보이는 대로만 누르면 돼요 이제. 쾅! 아우 좋아. 오, 약점보험. 어... 아, 저거 요즘 별로 없는데. 음, 좀 껄끄럽네요. 음, 아니 괜찮아. 여기서 뭐 또 뭐 누리로 일단 뺐다가 방어 치고, 나한테 방어가 있으니까 다이맥 스턴을 다 빼고 게라가 다맥을 하면, 그리고 자기 과신 터트리면은 상대방 막을 방법이 없죠, 내 게라를. 예, 아직 괜찮아요. 아우 예, 좋구요. 아, 됐어 이러면. 여기서 대충 누르고. 아우 심지어 버텨. 예, 얘는 못 버텨도 돼요 이거는. 특공 내려가나요? 안 내려가네. 아이 뭐 괜찮아 괜찮아. 네, 이제 여기서 다이제트 하면 끝이에요. 이거 얼마 안 들어와요. 네네. 예, 토이키스가 데미지는 약해요. 계란 특방이 높은 편이고. 어, 됐어. 이제 아무도 못 막아. 더 심화살이. 우리 더 슈벌살이는 다이어스로 바로 다스립니다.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어디서 버텨보려고 이걸. 네, 최강 들어가세요. 음.
다이제트. 대전 감사했습니다. 네, 상대방 파티를 보면은 이거 모래파 좋죠. 지금 상대방에게 파치레곤이랑 따라큐가 있고 칼춤춘 몰드류를 막을 수 있는 포켓몬이 딱히 없기 때문에 하마돈 몰드류 내겠습니다. 이 나머지 하나는 에이스번을 내느냐 너트형을 내느냐인데 어... 이 선봉 에이스번 갈게요. 상대방 커트로토무가 짜증나니까요. 이 로토무 내고 싶은데 파치레곤, 커트로토무, 드래펄트, 따라큐 다 부담되니까 로토무는 못 내요. 네네. 네, 상대 선봉 로토무 대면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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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여기선 유턴. 이 교체하겠죠, 이거는. <laughs> 이 불꽃 포켓몬 앞에서 이 풀타입 포켓몬들이 교체 안 할 리가 없어. 아, 왜? 왜, 왜, 왜? 어, 왜 안 해? 미쳤어, 진짜, 요즘 애들. 예. 어, 그래도 꽤 들어가네. 아, 자몽열매. 네네. 아, 이거 하마돈 내야죠. 아, 어이가 없네. 이거 왜 교체를 안 하죠? 이 파치레곤이나 그런 걸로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모래 깔고요. 에, 뭐 쓰냐 너? 어, 도끼 이불. 이건 그거죠. 내가 다이제트 같은 거 쓸 거 생각을 하고 쓴 건데, 어, 과감하네요. 음, 여기서 이제 어, 에이스번으로 뺍니다. 지금 리프스톰 칠 가능성이 높으니까 리프스톰 반감이잖아요, 에이스번한테. 혹시 뭐 상대방이 예측 도끼비볼 같은 거 해도, 예, 무효고. 아, 네. 연약한 회귀. 음, 여기서는 지금 에이스번이 기점이 되면 안 되니까 유턴 해야죠. 유턴하면은 로토무 죽으니까요. 아우, 좋습니다. 무난히 커트로톰을 잡으면서 기분이가 좋아졌어요. 음, 네, 하마돈.
어우, 드래펄트 반가워요. 에, 여기선 하품을 할게요. 상대방이 대타 출동하면은 그때 날리면 돼요. 지금 상대가 다맥할 수 있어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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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하품을 해야 됩니다. 다이드라곤 예, 무조건 버티고. 네. 그리고 하품이 들어갑니다. 아, 밥 먹어야지. <laughs> 어, 밥 먹고. 깡! 깡! 네. 어, 좋아요. 이제 여기서는 그러면 어, 스텔슬로 깝니다. 상대방이 빼면 다이맥스 뺐으니까 이득이지. 아, 삑사리 났어. 어, 좋아. 완벽해, 완벽해. 이러면 주무시고, 예, 몰드류 냅니다. 예, 몰드류 칼춤 쳐요. 상대방 이번 턴은 무조건 자야 돼. 다맥이 아직 안 풀려서 내가 여기서 뭐 다이록 할 필요 없어요. 챙챙챙. 음, 이러면 공격 두 배. 음, 이제 여기서 이제 다이록 하면 되죠. 이거 깨도 돼요. 상대방 일어, 일어날 확률이 이 삼분의 일인데, 예, 깨도 돼요. 이거 얼마 안 들어와요, 어차피 데미지. 뭐 안 깨면 그냥 끝이고요. 진짜 깨네. 이외진. 예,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막 손발이 떨려요. 아, 됐어. 안 탔으면 됐습니다. 어, 루카리오. 어, 여기서는 다이스틸 치겠습니다. 얘는 기띠 카운터 가능성이 있어서 원래는 내가 다이록을 쳐요. 근데 드래펄트한테 에이치피가 지금 깎여가지고, 아, 인파이트 한 방에 죽으니까요. 이 방어를 올리겠습니다. 아, 카운터네. 예, 다이록 할걸요. <laughs> 아니 뭐 상관없어요. 이거 뭐 신속이건 분리펀치건 에이스번이 한 방에 안 죽으니까 유턴을 하면 되지. 방금 내가 다이록했다가 상대방이 인파이트를 치면 화염벌을 맞춰야 돼. 내가 화염벌 빗나갈 확률이 좀 있어가지고. 어, 신속 안 죽지. 메가 루카리오도 아니고. 예예. 네, 대전 감사했습니다.